여러분들께서 그 이천이십사 년에 크게 그 돈복 터질 그 기회를 자주 만나게 되실 겁니다. 왜냐하면 그 이천이십사 년 그 용의에는 좀 특징이 있죠. 용의해라서 갖는 그 차별화된 그런 그 특징 때문에 또 돈복 터지는 그 풍수 정보를 제공하고 있는 그 저희 채널과 또 궁합이 아주 잘 맞아 떨어지는 그런 해이기도 합니다. 자연히 또 이런 그 정보를 접하실 또 여러분들은 돈복 터질 그 기회 또한 자주 또 잡게 되실 거고요. 십이간지 그 동물들을 보면요. 그 동물 가운데 그 용만큼은 또 가장 그 눈에 띄게 다른 점이 있죠. 용만 그 몸에 그 풍수도구를 또 함께 지니고 있다는 것이죠. 쥐나 호랑이, 말, 소 이런 건 모두 그 동물 자체만 그 묘사가 됩니다. 그런데 용은 용과 함께 꼭 구색으로 따라다니는 그런 소품들이 있죠. 바로 그 여의주와 그 구름입니다. 여의주는 그 행운을 주는 그 소품이니까요. 당연히 또 여러분들에게도 또 행운을 안길 그런 그 상징이 되어주는 것이고요. 또 구름은 그 조화를 이끄는 그 자연의 그 에너지를 상징을 합니다. 그래서 이천이십사 년에 그 여러분들은 또 저희 채널 그 가까이 하시게 되면 그런 그 돈복 터질 그 기회도 비례해서 또 증가하게 되겠죠. 우리가 이때 그 시야를 용으로 그 집중을 해서 좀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요. 용의 그 발톱을 볼 필요가 있습니다. 이 용의 발톱을 굉장히 그 상서로운 그 상징 부위로 간주하고 있습니다. 용은 그 황제의 지위라고 제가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요. 이 발톱은 왕을 상징을 합니다. 왕의 그 반열로 또 취급된다는 건 그 속에 또 부여된 각별한 그 의미를 또 짐작해야 합니다. 그래서 용의 해 여러분들께서 그 발톱에 말이죠, 매니큐어를 꼭 발라보시기 바랍니다. 그때 그 매니큐어를 그 바르실 때 자신만의 그 독특한 그런 무늬를 최대한 그 살려볼 필요도 있습니다. 이렇게 그 여러분들께서 그 발톱을 매니큐어를 사용을 해서 다양한 그 색채감을 또 높여준다면 이때는 그 용의 해라는 그 이천이십사 년의 그 상서로움과 또 맞물리면서 단지 그 양말 속에 그 감추어진 그 신체의 일부가 아닌 재물밭을 그 걸어다니는 그 왕의 그 신분으로 여러분들 그 스스로 자신에게 그 격상된 지위를 부여하는 그런 그 풍수 방법이 된다는 것입니다. 용은 그 화려한 꾸밈을 좋아합니다. 용의 발톱이 왕의 그 지위를 표현하는 그 상징으로 우리는 최대한 또 활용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. 그래서 용이 그 등장하는 그 장면에서는 그 색채감이 늘 그 예사스럽지 않잖아요. 여러분들께서 그 이천이십사 년에 더 많은 그 돈복 터질 그 행운을 만나고 싶으실 때 다섯 왕을 그 상징을 하는 그 발가락의 발톱을 꼭 떠올려 보시기 바랍니다. 용의 해에는 그 발톱까지 그 매니큐어로 그 가꾸어 주게 되면 그때 또 더 많은 그 행운을 또 부르게 됩니다. 이때 그 점처럼 그 한 점 콕 찍어주면 그 좋은 색이 있죠. 바로 그 청룡의 해니까요. 붉은색, 청색, 금색 이런 색이 그 점으로 그 박혀 있게 되면 이런 색들은 모두 그 전통적으로 행운과 그 돈복을 크게 그 몰고 오는 색으로 또 간주가 되고 있는 그런 색들이니까요. 이천이십사 년에 그 여러분들에게 그 돈복을 안길 아주 그 화룡 점정이 되는 거죠.